자, 이 친구를 구하고 싶은데 일단은 무조건 지나가는 실근, 실근을 영 하나, 그 다음에 이는 중근 갖고 있죠. 그러면 영 하나, 그러니까 에프엑스라는 친구가 기울기는 모르는데 x는 영을 하나 근으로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를 중근으로 갖고 있다. 그럼 이런 얘기죠. 따라서 이거 전개하면 되겠네. x제곱 빼기 사엑스 더하기 사고 이 친구 에이엑스 세제곱에 빼기 사에이엑스 제곱에 더하기 사에이엑스를 적분하는 기라. 영부터 이까지 이 친구를 적분 때리고 그 값에다가 마이너스를 딱 붙였더니 그 값이 넓이가 이가 되었다 이 말인 거죠. 그럼 우리 이거 전개하면 이거 계산하면 a 값 나오겠네요. 그럼 a 값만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에프엑스가 나온다 이 말이죠. a만 구합시다. 가자. 그러면은 마이너스에다가 이 친구는 사분의 일 에이엑스의 네 제곱, 그 다음에 삼분의 사에이엑스의 세제곱, 얘는 이에이엑스의 제곱, 영부터 이까지 때릴 거고 이만 때려 넣으면 되겠네요. 이를 때려 넣으면 십육의 사에이 빼기 삼분의 사, 팔의 삼십이에이 더하기 이는 사, 사, 이, 팔 에이, 얘가 이라는 거죠. 얘는 십이니까 빼기 삼분의 삼십이에이에서 삼분의 삼십육에이를 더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얘는 삼분의 사죠. 따라서 빼기 삼분의 사에이가 이고 a는 여기다가 빼기 사분의 삼을 곱해주면 끝나겠네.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다. 따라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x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었다. 이게 정답이죠. 됐나? 넘어갑시다. End.